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알짜 정보만을 모아 제공해드리는 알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팔월 삼십일 발표된 이천이십삼 년 예산안에서의 기초연금 관련 사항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정부 예산을 팔월 삼십일 편성 발표했습니다. 그중 기초연금으로 삼십이만 이천 원을 책정하여 이천이십이 년 대비 만 사천 원이 증액되었습니다. 중위소득 기준 금액 인상에 따른 자연 증가분만 반영되었는데요. 이 부분도 이천이십삼 년 중위소득 인상분 오 점 사칠 퍼센트가 그대로 반영된 것이 아니라 영 점 구이 퍼센트 차감된 사 점 오오 퍼센트 만 사천 원만 반영되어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추가로 정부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이에서 이천이십육 년까지의 로드맵 국가재정운용계획 주요 내용에서 기초연금 제도의 흐름을 파악하고자 하였는데요. 안타깝게도 수급자 확대에 대한 내용 외에는 사십만 원으로의 인상계획 등에 대해서는 특별한 언급이 없어 이전에 안내드린 바와 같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또는 이천이십사 년경에나 점진적으로 인상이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발표된 내용 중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노년층 대상 공공근로 사업을 민간 중심으로 전환한다는 부분입니다. 이 때문에 기초연금 소득만으로 생활을 영위할 수 없어 어쩔 수 없이 공공근로 사업에 참여하시는 분들의 경우 실질적인 소득이 줄어 생계활동에 곤란을 겪으실 것 같아 염려됩니다. 이와 관련하여 지난 영상에서 일용근로 및 공공근로 소득 인정액 산출 제외 항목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참고하실 수 있도록 이번 영상 끝부분에 관련 영상 링크 걸어두겠습니다. 또한 정부에서 민간 중심으로 전환하는 새로운 일자리 등 기초연금 관련 소식이 발표되는 대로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